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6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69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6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사기 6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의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주보에 기록된 대로 우리 오른손 높이 들고 믿음의 고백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인사하고 말씀 볼까요? 좌우 돌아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여호수아가 사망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직분이 바로 사사입니다. 평상시에는 재판을 하고 이스라엘을 행정적으로 다스렸고 전쟁 때에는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으고 나가서 싸웠던 직분이 바로 사사입니다. 사사기에는 총 12명의 사사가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가 4명의 사사를 살펴보았거든요. 첫 번째 사사였던 옷니엘이 기억납니다. 갈렙의 조카였고 하나님의 신이 옷니엘과 함께하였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사는 에훗입니다. 성경에는 단순히 왼손잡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성경 원어에는 오른손이 마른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에훗은 오른손이 불편한 장애인이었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오른팔이 되어주셔서 전쟁에서 승리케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삼갈입니다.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습니다. 소 모는 막대기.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 여자 권사님들, 우리 식당에서 봉사하시는 분들, 우리가 무엇을 들어도 국자를 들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누구라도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말씀 나누었던 드보라입니다. 드보라는 여자 사사예요. 그때의 군대 장관이었던 바락과 함께 가나안 땅 야빈의 군대장한 시스라를 물리치고 시스라는 야엘에 의해서 사망을 하게 되지요. 이스라엘의 백성의 즐거운 헌신과 목숨 바쳐 싸운 결과 승리가 있었고, 하나님의 백성과 원수들의 최후는 성경에서 멸망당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5장 31절 말씀 성경을 좀 보면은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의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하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나서 드보라 사사 이후에 5장 31절 하반절 말씀에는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드보라 선지자 이후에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안했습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 문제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시작이 됩니다. 우리 성경 말씀 6장 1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에다 동그라미 하나 쳐놓으세요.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라는 것을 바라보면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평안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안정이 되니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이 악은 무엇이냐면 지긋지긋한 우상숭배, 풍요의 신이었던 바알과 다산을 상징했던 아세라를 그들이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네 번째의 사사가 지나갔는데 역사는 반복이 됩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잠깐 화면에서 사사기 2장 11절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이 나올 때거든요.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고 다른 신들 곧 그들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을 노략당하게 하시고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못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옷니엘 사사를 주셔서 승리케 하시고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평안하게 하셨습니다. 근데요, 무슨 버릇 남 못 준다고 사사기 3장 12절 말씀 다음에 보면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라고 또 기록되어 있죠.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심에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그때 왼손잡이 사사 에훗을 보내주셔서 이스라엘이 80년 동안 평안하게 됩니다. 근데요, 사사기 4장 1절 말씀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어떻게 해요? 또 <laughs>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드보라 사사를 보내서 40년 동안을 평안하게 해 주셨습니다. 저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제가 말을 안 듣고 어머님 말씀 거역하면, 어머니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머니가 늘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들은 무슨 까마귀 고기를 삶아 먹냐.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말을 안 듣냐. 저는 사사기 말씀을 볼 때마다 까마귀 고기를 삶아 먹은 <laughs> 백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면 몇 년간은 평안하다가 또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 또 몇 년간 평안하다 또 우상숭배하고, 이거를 12번을 반복하는 게 바로 사사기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황이냐면 성경 보면서 좀 하나씩 확인하겠습니다. 6장 2절 성경 좀 보겠습니다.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겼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를 위하여 만들었습니다. 미디안 자손이 계속 쳐들어오니까 땅에서 살지 못하고 산에 산성을 만들고 동굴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삽니다. 3절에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이 치러 올라옵니다. 씨를 뿌리면 올라옵니다. 4절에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주지 아니하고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미디안 족속이 무서워가지고 도망해서 산에서 살고 파종할 때나 곡식 거둘 때나 이들의 사람들 때문에 먹을 것이 없어서 쫓깁니다. 5절 말씀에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와 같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힙니다. 또 또 괴롭힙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성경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뭐 했다고요? 부르짖었더라. 아멘. 어쩌면 우리네의 인생과도 너무나도 똑같습니다. 이거 해보고 안 되고 저거 해보고도 안 되고 건강 다 상하고 돈 다 없애고 아무것도 없는 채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찌하리요. 이렇게 주님 앞에 울면서 주님께 돌아오면 되지요. 돌아오게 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로 꼭 기억하실 것은 뭐냐면 우리의 인간의 죄성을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것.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비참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고 안락하면 하나님 찾을 것 같지만 절대로 아닙니다. 인간은 편안하고 안락하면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었도록 우리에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에 와, 돈 문제만 해결되면 나 예수님 잘 믿을 거야. 건강 문제만 해결되면 예수님 잘 믿을 거야. 이번에 우리 애들 대학만 가면 예수님 잘 믿을 거야. 이번에 우리 애들 결혼만 시키면 예수님 잘 믿을 거야. 이번에 여행 잘 다녀오면 예수님 잘 믿을 거야. 맨날 맨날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합니다. 타락한 인간이 지속적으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거듭 말씀드리자면 이것이 죄의 본성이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멀리하였고 하나님의 품을 떠나 도망간 일들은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거짓말만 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어찌 보면 사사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욕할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이 이와 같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이 징계가 하나님의 교육의 도구였고 미디안이라는 이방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채찍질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언약을 맺어주시는 방법이 사무엘하 7장 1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보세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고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겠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약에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겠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부터의 말씀을 좀 계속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아라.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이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징계는 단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없는 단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통해 회복을 얻게 됩니다. 지금도 그 프로그램이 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라는 프로그램이 옛날에 봤던 기억이 나요. 아이들이 버릇없이 부모 말을 듣지 않고 부모를 때리면 어느 여성 교수님이 나오셔서 그에게 부모와의 단절을 시킵니다. 어떨 때는 생각하는 의자에 앉아서 징계를 받고 그때는 부모님들에게 눈길도 주지 않게 가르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이비인후과 병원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어떤 엄마가 아이 두 명을 데리고 왔는데 한 아이는 돌 정도 지난 안고 있는 아이였고 한 아이는 4, 5살 정도 되는 형이었습니다. 엄마 입장에서 아이가 아프니까 아이를 안고 옆에 손 붙잡고 간 큰아들을 데리고 나서 병원에 가는데 누가 봐도 참 안타깝게 됐어요. 근데 이 4, 5살 되는 이 형이 엄마한테 계속 뭐를 사달라 그러고 찡얼대고 이 병원에서 정말 예의 없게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납니다. 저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요. 누가 봐도 이거는 혼날 각이다라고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를 가만히 보고 있는데 이 엄마가 힘들잖아요. 그리고 아이를 혼내려고 몇 번 경고를 주니까 나중에 어떻게 했냐면요, 이 애를 번쩍 안아갖고 유리문 바깥에가 로비였거든요. 거기다 애를 던져버리고요, <laughs> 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리고 저희들에게, 거기 병원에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애가요 바깥에 쫓김을 당했잖아요. 그 로비에서요 10분을 죽여라 죽여라 그 소리를 지르는데, 와, 진짜 그런 아이 처음이더라고요. 근데 이 엄마도 대단한 게 그 아이를요 바깥에서 내버려 두고요 상관을 하지 않아요. 그러다가 저는 그 아이 신기해서 보고 있었고, 이 엄마의 둘째 아들이, 자녀가 이제 진료받으러 들어갔는데 저랑 눈빛으로 통했어요. 그 말의 뜻은 뭐냐면, 아저씨 제가 들어가서 치료받고 올 테니 쟤 좀 잠깐 봐주세요 이러는 눈빛이 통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개를 끄덕이고 그 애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이 아이가요 속된 말로 지랄지랄 하는데 <laughs> 그 로비를요 뒹굴고 소리를 지르고 속으로 와, 진짜 어떻게 저렇게 버르장머리 없는 놈이 있나 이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자기 눈에 엄마가 없어졌잖아요. 눈물을 딱 뿜고요 일로 들어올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들어오게 할게요, 안 할게요? 안 했어요. <laughs> 너 거기 있어. 그리고 <laughs> 문을 계속 잡고 있었어요. 그리고 나더니 이제 엄마가 없어진 걸 알고 단절을 느끼죠. 10분 동안 울고 불고 난리치던 아이가 이제 제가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가만히 앉아갖고 울고 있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엄마는 진료받고 오고 어떻게 됐나 아이를 보러 왔는데 그때도 아는 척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문에 이렇게 대롱대롱 <laughs> 매달려가지고 엄마한테 들어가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그제서야 엄마가 문을 열어주고 그 아이를 꼭 안아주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혼나고 징계받고 건강 날리고 돈 날리고 명예와 권력 다 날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 있을 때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까? <laughs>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며 주님의 징계 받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저도 목회자이기 때문에 가끔씩 정답이 보일 때가 있어요. 세상에서 방황하고 힘들고 고통당하는 성도들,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런 말 있죠. 있을 때 뭐 하라고요? 잘하라. <laughs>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한 것은 그 징계나 아픔이 영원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기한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미디안의 손에서 7년 동안 고생을 했는데 징계의 끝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바로 하나님을 찾는 기도에서부터 시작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다시 6절 말씀부터 좀 보겠습니다. 6절부터 보면요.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는데, 7절부터 쭉 볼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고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사사가 다섯 번째 사사인 기드온입니다. 이사야 1장 5절 말씀에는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아멘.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 맞고 돌아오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나타나 역대하 7장 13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저게 징계를 받는다는 거죠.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며 하나님을 부르짖는 백성의 부르짖음을 외면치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일 좋은 건 안 혼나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하나님이 징계 내리실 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매맞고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학교에 구타가 거의 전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학교 다닐 때 왜 이렇게 선생님이 때리셨는지 몰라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각하면 때리고, 떠들면 때리고, 졸면 때리고, <laughs> 성적 안 나오면 때리고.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닐 때 남자 학교만 남중 남고를 다녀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맞았던 기억이 너무나요. 제일 기분 나쁘게 맞았던 것은 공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80점 밑에 맞은 사람 일어나라 그래갖고요. 지금도 기억나는데 자기가 신던 슬리퍼 있잖아요. 그걸로 약 올리면서 이렇게 싸대기를 때렸던 과학 선생님도 기억나고요. 몸에 때리면은 이렇게 티난다고요. 양말을 벗게 한 다음에 발바닥을요, 야구방망이로 때렸던 선생님들도 있고요. 그리고 교련 선생님들, 아무튼 중학교 때는 하키부가 있었어요. 성도 여러분, 하키 스틱으로 맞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수련회 간다고 때리고 <laughs> 아무튼 지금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맞았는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지각하는 애들이 한 10명 있잖아요. 그런데 맨 처음에 맞는 애가 맷집이 좋아서 잘 맞아야 될까요? 호들갑 떨면서 아프다고 소리 질러야 될까요? <laughs> 맨 처음에 맞는 애가 중요합니다. 맨 처음에 맞는 애가요, 딱 맞으면 떼굴떼굴떼굴떼굴 구르면서 도망가고 선생님 잘못했어요 하고 싹싹 빌어야 그 다음 맞는 애들이 한 대라도 덜 맞는데요. 맨 처음에 맞는 놈이 맷집이 좋아가지고 딱 서가지고 하키스틱으로 10대 딱딱 맞으면요, 뒤에 애들도 몇 대 맞아요? 10대씩 맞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도 힘들고 애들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맞을 일이 있으면 제일 엄살 심한 애가 딱 나가가지고, 아니면 없으면 제가 먼저 나가가지고 한 대 맞으면 이제 떼굴떼굴 <laughs> 굴르는 거죠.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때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징계하시려고 우리를 쫙 세워놓으실 때가 있어요. 그때 버티지 마세요. <laughs> 나 10대 맞겠다 그러지 마시고 한 대 맞으면 떼굴떼굴떼굴 구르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laughs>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징계를 안 받으면 제일 좋지만 징계를 받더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주께 돌아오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6장 10절 하반절에 하나님이 섭섭하게 기록한 말씀이 하나 있는데 보세요. 6장 10절 하반절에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곳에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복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징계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평안한 은혜에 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고 고통을 당합니다. 우리는 이들을 비웃고 손가락질했지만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들과 똑같습니다. 하나님, 징계를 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징계를 받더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돌아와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도 여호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순종하며 주의 길 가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